줍습니다. 자, 이제 보통 가볍게 내려서 쭉 내려오면서 굵어져요. 그쵸? 이 작은 붓으로도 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 끝에가 이렇게 뿔처럼 이렇게 나오는 게 안 좋은 거예요. 끝에만 살짝 해서 이렇게 반 겹쳐요. 그렇죠? 조금만 나오는 거예요. 이쪽에서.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되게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. 저기 굵어졌잖아요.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해요. 요것도 일정하게 하는 것보다 요거 여기서부터 요거 나오는 요 길이나 이거 다 생각하셔야 돼요. 이렇게 하면 나중에 그냥 한 번만 이렇게 하시면 돼. 예, 그 다음에 여기 뭐 이렇게 마무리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되는데, 자, 이제 우리 먹을 한번 해볼게요. 전체 다 합니다. 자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 할 때 연습 많이 해야 돼요. 이렇게 해서. 그러고 나서 자,